박경수 선수입니다.
박경수.
주자 없는 상황. 타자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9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배정대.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주자는 1루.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득점권 상황에서 로하스 선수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권오준 선수입니다. 노아웃의 2루와 1루. 초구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밖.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 연타석 홈런 로하스.
정말 힘이 좋은 선수예요.
KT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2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밖 넘어갑니다. 두 타자 연속 홈런.
타자가 높은 타율을 유지하려면 어떤 유형의 투수가 올라와도 저렇게 꾸준하게 자기 타이밍을 맞출 줄 알아야.